안나옵니다 언제 올라지 모르는 유튜브 언제 올라갈지 몰라요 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되는데 연초는 밖에서 sure. I'm not sure. 언제 오셨어요 그러면? <FUCK> 저는 9월달에 왔어요 아 얼마 안됐 리옹은건 9월이고 프랑스는 1월에 왔어요 아그 어디 있다 왔어요? 릴에서 교환학생 있었어요 릴? 릴? 그.. 그.. 어, 어, 내 어디? 친구가 릴 살아가지고 그 기숙사 갔었잖아요 어디요 어디요? 그 A이요? En fait, ouais. Bon appétit. Bon appétit. Du coup, vous connaissez la règle avec la raclette C'est normalement la règle, c'est, il faut tout fini. Oh. Si jamais, si jamais c'est pas fini, on oh. peut pas oh. se lever. C'est oh. <laughs> oh. <laughs> 이, 이, 이거를 음. 올리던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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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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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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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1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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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 0 0 0 0원0 0 0원 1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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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 0 0 얘가 베이컨제어 네, 그래. 저기 예, 어, 어, 언니 것저게 <laughs> 언니 뭐 먹을래? 나나 <laughs> 나 어, 같은 거. 데, 어. 어. 거 언니 먹고. 이거 언니 고 이거 한이큐 매야 고 이거 뭐대야 아, 고시 이마디, 이 이마디. 이 이마디. 이마 이마디. 이 이마디. 고마 이마디. 이이이이이이이

그러 uh, sure. uh, yeah. 맞아. 이런 거물 okay. 마시면 안 돼. Okay. 물 마시면 진짜 큰일 나. 물 마시면 여기 이거 맞아. 감사합니물마시돌아가 와. 왜나 여기서 제면서나 강희가 맞아, 맞아. 보보보

술안 마시는데 이미 어제 마셨고 뉴페이스 지금 폭발했어 폭발 그런가 분위기가 그렇게 되면 이제 저와인 받은 것 행복하다 무 아마 남편 행복하다나혼자 친구랑 마시고 나 혼자 나해서 마신 거 걸로 아아 망치 아 망치 아아 망치 아 망치 아망이아 망치 아 망치 아 망치 아 망치 아아 아, 맞아. 존나좀 그래. 소개시켜줘. 이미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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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악수 좀 할게요.